그 다음 중심이 이거 위에 있고 x축과 y축이 동시에 접하는 모든 원의 넓이 합은. 그러면 이거는 완전 좀 바꿔야겠지.
네.
이렇게 쓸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럼 25가 되겠지.
네.
그럼 중심이 2,3이 되겠지.
네.
X축과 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. 아, 원 위에 있다. 원 위에 있다. 그 말은 이런 게 되는 거지. R, R. 그러니까 이 중심이 원 위에 있으려면 이것이 R, R이 되면 되지. 그래서 접하는 원이 생겨 안 생겨? X축 Y축이 동시에 접하니까. 이거네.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. 그러니까 연립방정식 풀어야 되는 거야. Y는 x랑 연립방정식 풀고 y는 마이너스 x랑 연립방정식 풀어서 그 교점의 x좌표 값이 뭐야? 반지름이 되겠지.
네.
그렇게 풀면 돼. 그러면 y를 x로 대입하고 풀자. 그러면 인수분해가 이렇게 나와 안 나와?
나와요.
그럼 마 3,2가 된다. 그럼 9파이랑 4파이 나오겠지.
네.
그 다음에 y가 마이너스 x 대입할 수도 있겠지.
네.
대입해. 2로 나눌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아, 왜 똑같은 거 두 번 풀었지? <laughs> 마이너스 12x인데.
아, 이게 마이너스 x를 대입한 거야. 응? 이게 x 대입한 거고. 그럼 36파이랑 파이 나오지?
네.
그럼 36 더하기 10, 46. 이게 13이니까 59파이. 몇 파이냐? 36파이에 파이에 13파이구나. 50파이 나왔나?
네.